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뜨거운 이슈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발표된 트럼프 행정부의 새로운 한미 무역 합의인데요.
네, 이거 정말 말들이 많죠.
핵심은 그거잖아요. 원래 미국이 25% 관세 때리겠다고 막 위협했는데 그 대신 15%로 결정됐다는 거.
그렇죠. 25%는 정말 엄청난 거였으니까요.
근데 이게 그냥 된 게 아니라 한국이 그 대가로 대규모 투자랑 또 에너지 구매를 약속했다는 거죠.
맞습니다.
이게 과연 최악을 피한 건지 아니면 뭐랄까 다른 큰 부담을 안게 된 건지 오늘 같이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
네, 그 대가라는 게 사실 정말 만만치가 않아요. 단순히 관세율 좀 내린 게 아니고요.
네.
무려 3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487조 원, 이 정도 규모의 투자가 연결된 게 핵심입니다.
와, 487조요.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감도 잘 안 오네요.
이게 우리나라 1년 GDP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거든요.
허. 근데 이게 그냥 투자가 아니라 특정 분야, 그러니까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그리고 특히 조선 분야예요. 여기 집중되는데 미국의 요구가 상당히 강하게 반영된 결과다. 이렇게 봐야겠죠.
487조 원, 정말 상상 초월인데요. 근데 그 자료 중에 BBC 보도를 보면요. 이 투자로 얻는 수익 있잖아요. 그거의 90%가 다시 미국으로 돌아갈 수도 있다. 이런 지적도 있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그 부분 때문에 이게 좀 논란이 있는 거죠.
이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투자랑은 조금 결이 다른 느낌인데요. 뭐랄까, 미국 시장 들어가기 위한 엄청 비싼 입장권 같기도 하고요. 정확히 보셨어요. 그래서 이 투자의 성격을 두고 해석이 좀 나뉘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뭐 한국 기업들이 미국 시장 더 넓히고 또 첨단 기술, 특히 조선 쪽은 군함 만드는 기술 이전 가능성까지 얘기가 나오니까 기회처럼 보일 수도 있죠.
네, 군함 기술이면 큰 거죠.
그렇죠. 하지만 그 뒷면에는 말씀하신 대로 막대한 자금 부담, 그리고 수익은 대부분 미국이 가져가는 이런 현실이 있는 겁니다. 이게 이번 합의의 딜레마 같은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1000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LNG 구매 약속도 있고요.
아, LNG 구매도 있었군요. 투자는 뭐 그렇다 쳐도 당장 좀 타격이 큰 분야도 명확하잖아요. 자동차 쪽은 분위기가 확 안 좋던데요?
네, 거긴 뭐 직격탄이죠.
기존에 0%였던 관세가 갑자기 15%로 오르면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 벌써 2분기 이익이 한 16% 줄었다 이런 소식도 들리고요.
네, 맞아요. 그 영향이 바로 나타나고 있죠.
반면에 또 반도체는 나쁘지 않은 대우를 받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분야별로 좀 다른가 봐요.
네, 확실히 온도차가 있습니다. 자동차는 정말 타격이 크고요. 농산물 쪽으로 가보면 상황이 또 조금 달라요.
농산물은 어떻습니까?
일단 다행인 건 우리가 제일 민감하게 생각하는 쌀하고 쇠고기, 시장 추가 개방은 막아냈어요.
아, 그건 정말 다행이네요.
네, 그건 지켜냈는데 대신 미국산 옥수수하고 대두, 그러니까 콩이죠. 이 수입은 늘리기로 합의를 봤어요.
옥수수랑 콩이요.
네, 이게 주로 가축들 사료로 많이 쓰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길게 보면 사료값이 오르고 결국 여러분 식탁에 오르는 고기 가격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당연히 국내 관련 농가들 부담도 커질 수 있고요. 이 점은 좀 유의해서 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결국 정리해보면 25% 관세라는 최악은 피했지만 자동차 산업은 타격을 받고 거의 500조에 가까운 투자 부담을 지고 또 농산물 시장 압박도 커지고 뭔가 하나를 막으려고 다른 걸 많이 내준 듯한 그런 모양새네요.
네, 그래서 로이터 같은 외신에서는 이게 좀 강압적인 협상이었다. 혹은 뉴욕타임스처럼 트럼프의 협박 전술이 먹혔다. 이런 비판적인 시각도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런 평가들이 있군요.
네, 얻은 것, 그러니까 최악의 관세를 피하고 일부 시장을 보호하고 기술 확보 기회를 얻은 것, 이것과 잃은 것, 자동차 경쟁력 약화나 엄청난 투자 부담, 농업 쪽 압박, 이게 명확하게 같이 있는 아주 복합적인 결과인 거죠.
네.
그리고 소스들을 보면 여기에 더해서 인플레이션이 오를 가능성, 연 1, 2% 정도 오르고 가구당 한 13,000달러 정도 추가 부담이 생길 수 있다는 예측도 있고요. 또 공급망 혼란이나 심지어 동맹 관계가 약화될 수 있다는 그런 잠재적 위험 요소들도 경고하고 있어요.
듣고 보니 정말 여러 가지 파장이 예상되네요. 그럼 앞으로가 중요할 텐데 이 상황에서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자료들에서는 어떤 방향들을 좀 제시하고 있나요?
몇 가지 방향들이 나오는데요. 우선 이번처럼 특정 국가의 압박에 너무 취약하지 않으려면 여러 나라와 협력하는 그런 다자협정을 좀 더 강화하고 수출 시장도 다변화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높아요. 위험을 좀 분산시키자는 거죠.
네, 다변화 중요하죠.
그리고 또 관세 수입이 생긴다면 이걸 그냥 두지 말고 전기차나 AI 같은 미래기술 개발이나 아니면 좀 어려워진 농업 경쟁력을 키우는 데 재투자하는 방안도 얘기가 되고요.
아, 관세 수입을 활용하는 거군요.
네. 그리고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조선 분야 투자 있잖아요. 이걸 잘 연계해서 군함 기술을 확보하는 걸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아야 한다. 이런 제안도 꽤 흥미롭습니다.
네, 그 군함 기술 확보 얘기가 저도 좀 인상 깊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볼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소스에서 언급된 것처럼 이번 합의를 계기로 정말 미국의 첨단 군함 건조 기술을 우리가 확보할 수 있다면 이건 분명 한국의 미래에 큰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투자가 어떤 배경에서 또 어떤 조건으로 이루어지는지를 곰곰이 생각해보면요. 과연 이런 방식의 기술 확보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의 국제적인 위상이나 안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혹시 예상치 못한 다른 위험은 없을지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